<laughs> 카레야. 카레 왔어. 카레. 애기는? 애기 다 어디 갔어? 야, 니, 니 애기 어디 있는데? 아, 거기 있나? 보자. 어디 있노? 한번 보자. 아유, 간 떨어질 뻔했네. 그건 뭔 데서 이리 팍 오나? 없구만. 애기 없잖아. 애기 없는데 니 왜 그래? 보자. 진짜 요 있는가? 없잖아. 이놈, 이놈의 자식이야. 아무도 없잖아, 이게. 너 없잖아, 애기, 여기. <laughs> 왜? 줄게. 아빠 줄게. 빨리 갖다 줘. 애기 갖다 줘. 물어다 줘라. <laughs> 야, 니 지금 뭐 하는 거고? 무슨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 하나 지금. 빨리 갖다 주라, 저거. 애기 갖다 주고 온나, 빨리. 할매 바쁘다. 고기 그 있는 거 빨리 물어다 주라. 애기 배고프다, 빨리 가. 할매 간다 그러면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모야는 어디 갔노? 어디야, 이모야는? 노랑이는? 찾아와, 빨리. 노랑이 이모야 찾아와. 그거 있나? 그거 있나, 이모야? 이모야 어디 갔노? 이모야 어디 갔노? 노랑이 이모야. 이모야 찾아와, 그러면. 이모야 찾아와.
이모야 찾아와. 우리 할매 집에 가서 우산 들고 올게. 먹고 있어. 비가 갑자기 오네. 알았지? 너도 먹고 있나? 할매 빨리 왔지? 이모야는 안 왔나? 응? 빨리 먹어. 아이고 대다. 이모야 어디 갔어? 빨리 먹어. 할매 저 뒤뜰에 간다. 잉? 그 고기 그것도 먹고. 할매 갔다 올게. 아이고 착해라 우리 호두. 빨리 먹어. 어, 단풍아? 아, <laughs> 여름이. <laughs> 또 두나야. 두나? 두나 왔어요. 두나야? 우리 두나 얼굴 안 보이네. 두나야? 옳지. 가서 고기 줄게. 두나야? 기다려, 할머니가 줄게. 여름아 내려와. 옳지. 아이고 말 잘 듣네. 줄게. 기다리고 있어. 기다려. 옳지. 누구야? 누룽이가 빨리 먹어. 누룽아 빨리 먹어. 그거 다 먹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줄게. 우리 두나 단풍이 여름에 여름에 이쪽으로 와. 여름아 줄게. 여름아 거기 줄까? 우리 여름이. 자, 여름아, 자, 하나 줄게. 아, 올라가나? 올라와. 그러면 여름아 올라와. <laughs> 물고 여기 와서 먹어 너는.
누렁이 많이 먹고 가. 누렁아 먹어. 아유, 우리 누렁이 퉁실퉁실하네. 많이 먹어. 고기 먹었지? 여보시오, 당신은 누구시오? 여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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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이 그게 뭐해? <laughs> 아이, 이뻐. 고기 다 먹었나? 할머니 고기 엄청 던져놨는데. 어? 또 단풍이하고는. 단풍아, 먹고 있나? 우리 단풍이는 아직 먹고 있는가 봐. 단풍이 맞아. 아, 두나네. 우리 두나 아직 먹고 있어? 아이고, 두나 착해. 여름이 다 먹었어? 할매가 그 한 열 개는 던져놨는데. 단풍이는 어디 갔어? 단풍이, 아, 그거 먹고 있어? 어, 알았어. 여름이 이제 내려가서 밥 먹어. 저 누렁이 밥 먹고 있잖아. 단풍이, 단풍이 얼굴 보여줘. 옳지. 아이고, 말 잘 듣네. 두나 잘 데리고 자. 알았지? 아이고, 입맛 다시고 맛있어? 오늘 배부르지? 어? 서울 이모야가 잔뜩 붙여왔어. 그래서 할머니가 오늘 마음 편안하게 많이 주는 거야. 한 개 더 줄까? 그래서 할머니 한 개 더 줄게. 기다려. 뒤뜰에 줄 아이들 가서 남겨놔야지. 아이고, 잘 먹네. 끽소리 나 먹고 있네. 누렁이, 여름이, 단풍이, 우리 두나. 두나, 니 뭐하노? 챙겨 먹었나? 니 앞에 다 코앞에 던져줬는데. 그 이제 빠빠 먹어라. 알았지? 어, 누렁이 많이 먹었는가 봐. 누렁이 가네. 할매 간다. 내일 또 봐. 나중에 오다가 남으면 또 줄게. 할매 내려간다. 밥 먹으라 내려왔어. 왔잖아. 어? 할매 한 개만 던져줄게. 알았지? 호두야, 할매 뒷다리 간다. 먹고 있으라. 빨리 먹어. 제사 지내? 먹고 있어. 할매 뒤에 갔다 올게. 있어. 응? 이놈의 새끼들이 너가 자리 안 가고 왜 와?
깐돌이는 어디 갔노? 아롱아, 또 줄게, 기다려. 아따, 빨리 먹네. 후추야, 응? 후추 빨리 먹고 가. 밥 먹어. 빨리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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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디 가는데? 뚱아, 밥 먹어. 할매 갈게, 밥 먹어. 뚱아, 밥 먹어. 소리 왔어. 소라 올라가라, 밥 고기 줄게. 소라 올라와, 옳지. 고기 줄게, 그 앉아있어. 소리 그게 소리 아닌데. 누구야? 사랑이가? 던져줄게. 가만있어. 이쁜이 있고 깐돌이가 안 보이네 오늘. 기다려. 깐돌이 왔고 이쁜이는 너무 많이 먹었고 이쁜이는 그만 먹어라. 사랑이는 어디 가뿐노?
사랑이는 한 개 먹었나 어쨌나. 할매 간다. 사랑이는 아롱아, 아롱이도 많이 먹었지. 아롱아, 아롱이도 너무 많이 먹었다. 이제 그만 먹자. 이제 없다. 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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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밥 먹네. 니도 빨리 밥 먹어. 그 위에 쳐다보지 말고. 깐돌이, 깐돌이가 좀 늦게 와가지고 이쁜이 니는 너무 많이 먹었다. 이제 그만 먹자. 아롱이도, 아롱이도 많이 먹었으니까 그만 먹고. 우리 깐돌이만 한 개 더 줄까? 깐돌아? 우리 깐돌이만 한 개 더 주고 간다, 할매가. 잘 자. 깐돌아, 이제 한 번만 주고 할매 갈게. 누룽이 간, 아, 저, 봄이 갔나? 봄이 얼굴 보이더만은 할머니 꽃백지만한 거 한 개. <laughs> 큰일 났네. 아이고, 불쌍해서. 이제 간다. 진짜 간다, 이제 할매. 없다. 후추야 간다. 뚱아 간다. 내일 봐. 안녕. 내일 봐. 할매 이제 없어. 하나도 없어.
통조림도 다 틀리고. 단풍아, 빨리 누나 데리고 가서 자. 할매 간다. 내일 봐. 누나야, 누나야, 내일 낮에 나와. 단풍아 같이 나와. 빨리 둘이 같이 가서 자. 할매 간다. 비 온다 또. 가서 밥 먹어. 노랑아, 호두야, 이모야 찾았네. 이모야하고 빨리 가서 밥 먹어. 할매 간다. 카레야, 애기 빠빠 먹였나? 응? 아이고 이쁘라. 호두 오빠야 닮았네. 오빠양가 형님인가. 살구는 어디 갔어? 응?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니 귀에 새카만 게 저게 뭐고? 진드기가 뭐야? 할매 내일 영양제 가져와서 먹여줄게. 귀에 그거 뭐야? 하양아. 아이고 하양이 이쁘네. 호두 오빠야 닮았네 하양이. 카레야. 카레야. 살구 어디 가서 살구. 하양아. <laughs> 아이고 귀여워. 안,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이뻤어. 호, 카레 아이 예뻐. 애기 예뻐. 어, 애기 예뻐. 애기 호두 애기 예뻐. 어, 카레 애기 예뻐. 할매 구경하는 거야 예뻤어. 이제 괜찮아졌어? 하양아, 하양아, 카레야 하양이하고 잘 자. 살구는 어디 갔어 살구? 응? 살구 어디 갔어? 할매 간다. 안녕. 살구는 벌써 자러 갔는가 봐.